터미널 왔어요.
Somebody help me get over it. Somebody help me, yeah. Somebody help me get over it. Somebody help me.
아, 버섯. 되게 아담하네. 응. 힘들어. 되게 신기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앞에 공간이 이만큼 있고 <laughs> 신발장이 있고 그다음에 문이 있어요. 신기하죠?
날씨 너무 좋다. 아미 뮤직. <laughs> 체리 뮤직. 시우. 네. 진짜 뭐가 많네? 와, 이것 봐. 철판구이 계란꼬치. 일본 잼. 천국이다, 천국. 귀엽다. 이거 샀어요. 그래놀라 그래 그릭 요거트. 말한 게 이거 메론킥.
이거 원 플러스 원이라서 하나 더 가져오셔야 돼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응. 먹어요. 어? 응. 두 개가 겹쳤어. 음, 별로 안 예뻐. 어? 아니, 아니네. 두 개 겹침. 아, 여기 이쁜 거 세 개 여기. 소리 너무 안 들린다.
<laughs> 니야 웃기자. 다 알아보더라고.
덱스?
어, 무슨 저거 싱글 쭉 텍스.
넷플릭스 나왔었어. 응, 솔로지옥. 근데 인도 쪽 사람들도 솔로지옥 보나?
어, 많이 본대. 야, 저기 뭐야.
근데 가져가는 건 잘하는데?
토하고 있어.
왜?
<laughs>
아. 스킨케어는 아, 이거랑 약간 여행 키트용으로 나온 조그만한 앰플.
팩을 묻혀줄 거예요. 그다음에 이거 립밤 두툼하게 발라주고 끝낼 거예요.
Please don't do that. Here's what's gonna happen. Natasha, don't slouch. I'm not slouching.
아, 으아. 오, 굉장한 동네 뷰. 그냥 아기자기해요. 반숙란. 일 박이라서 그냥 살로몬 가방 백팩을 들고 왔는데 간단히 소개시켜드릴까요? 우선 얘는 포츠포츠 파우치예요. 실버 파우치. 그 다음에 여기는 카라비너에다가 모자를 달고 와줬고요. 여기에는 제가 화장품들을 들고 왔어요. 가글 이런 것도 있고 헤어 고정하는 픽서 이만큼. 얘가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 따로 파우치를 안 챙겨도 여기다 다 넣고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옆 주머니에는 이런 민트랑 인공 눈물, 그다음에 이어폰 이렇게 있고요. 여기 위에도 주머니가 있거든요. 팩트랑 이랑 밴드. 이거는 블러셔인데 제가 좋아하는 색상이에요. 오아드의 누드 더스크. 에삽이랑 부을까봐 미아르 캔들을 위, 여기 위에다가 넣어놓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대망의 안쪽 혓바닥처럼 이렇게 되는데 우선 안경. 제 시력이 정말 안 좋거든요. 아이패드 작업할 것도 있고 과제 제출할 것도 있고 영화도 봐야 되고 하니까 아이패드. 이거 질문 많으셨는데 매직 키보드 십이 점 구 인치 케이스예요. 키보드랑 이런 trackpad도 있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좀 물티슈로 닦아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엔 이런 립밤? 이게 진짜 각질을 정말 잘 불려주는 립밤이에요. 립 마스크가 따로 필요 없어. 에어팟. 아, 그리고 이 맥스도 들고 왔고요. 그다음에 얘는 제 파우치입니다. 아주 땅땅하게 들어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크게 들고 왔습니다. 우선 얘를 소개해드리자면 키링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것은 제가 옛날에 소품샵에서 구매한 키티 키링이랑 실바니안을 제가 여기를 직접 뚫어서 키링으로 만들었어요. 그다음에 얘는 어버블 크러쉬 키링입니다. 여기 앞주머니에는 이렇게 브러쉬, 향수, 면봉, 핀, 렌즈, 머리끈. 렌즈는 슈렌즈의 에어리 로즈 원데이 블랙 색상이에요. 그다음에 안쪽에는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음, 진짜 제가 좋아하는 러브 오브 페이트 페리페라 글로스. 이렇게가 제가 일 박 춘천 여행 때 들고 다닌 가방 속 아이템들입니다. 아, 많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펼쳐보니까 좀 많네요. <laughs> 근데 좀 무거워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 그러면 안녕. 이런 사복이. 나고미 상점.
전에 저번에 왔었던 데네.
응.
어머.
으아.
아이스 라떼 두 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거기 있는데요.
집을 도착했는데 제가 구매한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구매를 했거든요. 나고미 상점에서 구매했어요. 우마이봉 두 개랑 엄청 귀엽죠? 이거 안경 닦기예요. 헬로키티 안경 닦기. 그다음에 얘는 엽서. 귀엽죠? 햄토리예요. 약간 다이어리 앞에 끼워두고 좀 기분이 안 좋을 때 한 번씩 보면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서 이거 엽서 하나 구입을 했고요. 대망의 봉투를 열어보도록. 음. 우선 안경 닦기를 또 샀어요. 우사 하나. 어? 맞나? 갑자기 맞나? 그 무인양품 안경집에다가 넣으면 반투명해서 좀 보이거든요. 그 안경집을 위해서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좀 약간 파우치, 보관함 같은 걸 좀 많이 샀어요. 얘는 엔젤 블루. 귀엽죠? 약간 여기에 충전기 같은 거 넣어 다니려고 보조 배터리 뭐 이런 거. 귀여운 파우치를 하나 구입을 했고요. 그 다음엔 이런 투명 파우치들. 이 멜로디, 저는 핑크색 멜로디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거 요런 애들. 이 빨간색 멜로디를 좋아하는데 이런 귀여운 파우치가 있길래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도 헬로키티 파우치예요. 얘는 빤쭈토끼 거울이에요. 요런 거울인데 약간 좀 표정이 너무 울상이긴 한데 마지막인데요. 얘는 액세서리 케이스예요. 이렇게 해서 제 소품샵 하울은 끝이 났습니다. 춘천 가시면 나고미 상점 꼭 들려보세요. 귀여운 것들이 너무 많아요. 안녕.